네, 안녕하세요. camera vava입니다. 오늘 청소하고 클리닝하고 또 간단히 살펴볼 렌즈는 삼양 십이 밀리미터 이 점 영. 참, 다른 사람들은 잘 안 사는 렌즈인데 저는 이런 거 되게 잘 들어오네요. 또 팔기도 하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. 네, 남들 안 하는 거 아주 좋아요. 이거는 하나는 소니용 맞지? 네, 여기 소니. 그리고 또 하나는 후지. 이렇게 돼 있고, 박스만 보시면은 다 실버 렌즈라고 좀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색깔이 써져 있어요. 블랙, 얘도 블랙, 이렇게 두 개가 써져 있어요. 그래서 요런 데 보시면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. 어디용 렌즈인지. 얘는 후지 X mount, 얘는 소니 E mount. 요거는 미러리스 한 분이 다 저한테 판매를 하신 건데, 합-, 소니랑 후지랑 두 개를 운용을 하시는 분이셨어요. 근데 삼양렌즈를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셨다가 저한테 파셨는데, 삼양렌즈는 워낙 가격대가 저렴하다 보니까 쓰고 파셔도 크게 손해를 안 보셔서 그런 또 좀 부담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오늘 제가 한번 깨끗이 닦아 보겠습니다. 또 상품을 올려야 되니까, 예, 깨끗이 닦아야 되니까, 판매를 해야 되니까. 삼양렌즈는 부속은 특별히 없어요. 이런 설명서 같은 거 있긴 있는데, 네, 별로 없습니다. 이 십이 밀리미터는 다 그 크롭용, 크롭 미러리스용 렌즈로, 그 소니 같은 경우에는 풀 프레임에는 사용을 낄 수는 있는데 화각이 좀, 어, 잘못 나올 거예요. 그래서 뭐 사용을 안 하시는, 뭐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우선 캡을 닦아 보겠습니다. 십이 밀리미터 렌즈가 이제 크롭에다니까 몇 밀리미터가 나오냐, 한 이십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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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십팔 밀리미터 나오나? 십팔 밀리미터 맞지? 십팔 밀리미터 정도. 예. 아, 맞네. 십팔 밀리미터. 십팔 밀리미터에 꽤 광각 렌즈가 되죠. 근데 대부분 요즘에 특히 미러리스 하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거의 그 카메라를 이제 미러리스, 그러니까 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사실 상당히 많아요. 왜냐면은 이제 카메라에 관심이 없다가 미러리스 같이 좀 작, 작고 예쁘고 또 사진도 잘 나오는 그런 매력에 끌리셔서 그런 매력에 끌리셔서 이제 사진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수동 카메라나 그런 거를 접해 보신 분들이 상당히 좀 적더라고요. 그래서 그, 하지만 이제 렌즈를 또 필요해서 검색을 하다 보면은 요즘에 뭐 이런 삼양이나 뭐 이종교배 그런 내용도 많이 나오는데, 음, 그래서 수동 렌즈에 대한 관심은 조금 있지만은, 하지만은 수동을 이제 안 써보시, 안 써보셨으니까 막연히 수동에 대한 그런 어려움, 두려움이 좀 많이 있으시거든요. 근데, 어이구. 근데 요 십이 밀리미터는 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 사실 꽤 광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꽤 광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아요. 특히 광각은 그냥 요거 초-, 초점 그냥 대충 맞추면은 어느 정도는 다 맞아요. 가까운 거면은 한 영 점 삼에만 놓으시면 대부분 맞고요. 그리고 그냥 멀리 있는 거는 일 미터 좀 넘, 넘는 거리에 있는 거면은 그냥 무한대로 놓으셔도 웬만하면 다 맞아요. 그래서 오히려 편해요. 그냥 찍기에 그냥 척척척 그냥 누르시기만 하면 돼요. 어느 정도는. 그럼 웬만하면 다 맞습니다. 조리개 이게 이 점 영이긴 하지만은 조리개 한, 한 뭐 사 정도? 한 뭐 이 점 팔 정도면 다 맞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재밌어요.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가격이 저렴하니까, 또 어디 갔어? 어, 가격이 저렴하니까 썼다가 팔아도 뭐 큰 손해 안 봐요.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겁은 안 먹으셔도 돼요. 이제 비싼 거 썼다가 팔면은 사실 손해가 좀 큰데, 뭐 이거는 사실 뭐 수업료 생각했다 정도 그렇게 좀 큰 수준 아닌 가격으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제가 보기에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처음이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것저것 또 써보셔야 돼요. 써봐야지 이제 아는 거라서 안 써보고는 사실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힘들고 내가 사실 판단을 하는 게 힘들어요. 그래서 꼭 써보셔야 되는데 뭐 부담 없이 쓰시기엔 아주 좋은 렌즈, 렌즈도 가볍고 또 블랙인데 블랙 카메라는 당연히 잘 어울리고요. 그리고 또 어안 렌즈가 아니라서 어항 렌즈가 아니라서 왜곡 십팔 밀리미터면 왜곡이 이제 생길 만한 화각이긴 한데, 이게 뭐 저렴한 렌즈라서 왜곡이 아예 없지는 않, 십팔 밀리미터면 뭐 왜곡이 아예 없을 순 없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왜곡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써보실 걸 저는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. 사실. 네, 꼭 한번 기회 되시면 꼭 한번 써보세요. 굉장히 가볍고 또 후드까지 끼워도 이뻐요. 네, 렌즈 이쁘죠? 렌즈 이뻐요. 작아요. 렌즈도 이쁘고 뭐 상태도 제가 물론 매입한 거라서 상태도 좋은 편이고요. 그래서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. 특히 이 렌즈들은 재밌게 쓰시기 좋아요. 정말 좋아요. 또 요 렌즈들 특징이 십이 밀리미터 특징이 하나 다 닦았습니다. 후지건 다 닦았고, 콘트라스트가 좀 세서 어떻게 보면은 좀 필름 느낌이 날라, 날기도 하고요. 파우치가 들어있긴 들어있는데 뭐 솔직히 그렇게 막 썩 좋은 파우치는 아니고 그냥 이런 식으로 보자기식으로 이런 파우치가 들어있어요. 요건 안 들어있네요. 그래서 가볍고 저렴한, 저렴한 용도로 사용하시긴 너무 좋아요. 그냥 일상 스냅용으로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. 이 렌즈는 가벼워서. 그리고 후드는 뭐 또 안, 안 꽂고 다니셔도 되고요. 네, 정말 잘 나왔죠, 삼양이 요즘에 저렴하게. 그리고 요게 색깔이 실버랑 블랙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좀 아니다 싶으면 그냥 블랙으로 하시는 게 괜찮아요. 카메라가 예를 들어 흰색이라 하-, 흰색이더라도 블랙 껴도 그렇게 이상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그래서 그냥 만약에 하시면 그냥 블랙으로 하시는 게, 블랙이 그리고 인기가 좀 더 좋고요, 아무래도. 음, 상태 좋네. 얘도 가벼워요. 굉장히 작고 가벼워요. 제가 지금 물건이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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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있는데 소니 에이 오천 가격 대비 얘도 정말 좋죠. 여기 한번 끼워 볼게요.
네, 이렇게 끼고 블랙도 안 이상하죠? 이뻐요. 딱 크기 딱 좋아요. 저희 손이 그렇게 작은 큰 편은 아닌데, 네, 딱 좋고 되게 무게감도 저는 안정적으로 좋아요. 너무 또 가벼우면은 아무래도 그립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무게도 적당히 괜찮고 모양이 저는 밸런스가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흰색인데 검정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제가 막 진짜 이상한 소리 안 하니까 너무, 네, 그냥 어느 정도 믿으셔도 돼요, 진짜. 그리고 오랜 경험과 제가 또 좀, 음, 나름 예민하고 그래서 사실 이런 밸런스나 이런 거 예쁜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, 삼양렌즈는 그런 면으로 봐서도 굉장히 또 이제 가격대가 무엇보다도 가격으로 용서가 되니까 한번 좀 겪어볼, 경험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렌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거 상태 좋네. 혹시 뭐 중고 카메라나 렌즈 판매하실 일 있으시면 저한테 여쭤보세요. 음. 네. 렌즈가 둘 다 깨끗해서 다행히 금방 닦았는데, 제가 뭐 삼양 그런 클럽이나 그런데 뭐 좀 평가가 어디 리뷰가 누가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삼양 렌즈가 이상하게 많이 들어오네요. 저도 뭐 들어오면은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고 그러니까 혹시 뭐 필요하시면은 구입해 주시거나 문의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